어, 오늘은 예, 왕유의 중리, 죽리관이라는 시를 배우겠습니다. 어, 왕유는 당나라 때 시인이고 자가 마힐입니다. 왕마힐. 어, 시도 잘 짓고 한때 승려 생활도 했었고 어, 그림도 잘 그립니다. 남, 남종화의 시조로 되어 있습니다. 북종화, 남종화라고 그림을 나, 나누는데 실경산수에서 관념산수로 나가는 그 남종화풍의 그림을 처음 창시한 사람으로 알려 있고, 어, 우리가 이, 그 이백을 시선 그러죠? 어, 시, 신선이다 이거야. 그 다음에 두보를 시성 그랬어. 시의 성인이다. 근데 그 왕, 이, 저, 왕유를 시불 그럽니다. 시의 부처님이라 소리지. 음. 그래서 시선, 시성, 시불 이렇게 해서 당나라 때 시를 잘하는 세 사람을 이렇게 아름답게 불렀습니다. 오늘 배우는 시 죽리관은 예, 중국 망천이라고 하는 곳에 아주 절경이 예, 있는데 그 망천의 한 그 별장 이름이 죽리관이라고 그럽니다. 가보질 못해서 어, 하여간 이 망천의 그 아주 아름다운 풍경의 하나라고 말을 합니다. 이 시는 왕유의 시 중에서도 아주 절창으로 불려집니다. 전에 제가 이 시를 여러 번 다루는데 이 시를 다룰 때 잘 모르겠는데 매년 거듭할수록 아, 이 시를 왜 유명한 시라고 하고 격조가 높은 시라고 하는지를 요즘 와서 짐작이 갑니다. 한번 감상해 보죠. 독좌 유황리하야 탄금부 장소라 심림인 부지하니 명월래 상조라. 독좌 유황리하야 탄금 부장소라 심림인 부지하니 명월래 상조라. 독자 홀로 앉다 이렇게 되는 거지. 유, 유황, 어, 황자 대나무 황자입니다. 그래서 유황 그러면 깊숙한 그윽한 대나무 숲을 말하지요. 그리고 그 속에서 어, 대나무 숲에 홀로 앉아서 이렇게 되겠어요. 예, 탄금, 총알 탄자지만 연주할 탄자도 있죠. 그 탄금 그러면 예, 금을 연주하다 이렇게 되고, 요거 어, 복으로도 발음이 되지만 부라고 읽었습니다. 복으로 읽으면 회복한다는 뜻이고, 부라고 읽으면 또다시, 다시, 더욱 이렇게 해석이 되는 글자입니다. 여기는 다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금을 연주하다가 다시 장소, 어, 입구자가 앞에 붙어 있죠. 휘파람 불소, 을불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대나무 숲, 그윽한 대나무 숲 속에 홀로 앉아서 혼자 금을 띵동띵동 연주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금을 놔두고, 여기서 휘파람을 길게 분다고 그래도 되지만 시를 길게 읊조리다 그러는 것도 이 시에는 격에 더 맞는 것 같습니다. 휘파람을 분다는 건 조금 경망스러운 것도 있고, 왕여 정도 되면 휘파람을 부는 것보다 시를 길게 읊조리네, 이것이 더 분위기에 맞는 것 같다. 자, 대개 이제 누가 있으면은 연주도 하고 노래도 하고 그러, 그러는데 이 사람은 혼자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응? 진짜 술 잘 먹는 사람은 혼자 먹는 거 아니야. 이백처럼 달을 바라보고 혼자 술을 마시는 정도는 돼야 술꾼이라고 할 수 있듯이, 이 사람은 금을 혼자서 대숲에서 금을 혼자 타다가 시를 길게 읊조린다고 하는 걸 보면 상당한 조예가 있고 그것을 스스로 즐긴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누가 있어서 누구 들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혼자 좋아서 혼자 저렇게 즐긴다는 얘기입니다. 심림, 숲이 깊어서 이 사람이 있는 곳, 이 죽리관 위치가 숲이 아주 깊은 곳에 있다는 얘기죠. 숲이 깊어 남들은 알지를 못해. 이게 있는지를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그 좋은 곳에 혼자 있는 거야. 찾아오는 이도 없고 아는 이도 없고 혼자서 어, 숲에 혼자 있으니 명월, 찾아오는 사람은 없고 밝은 달이 렛, 달이 왔다는 얘기는 달이 떴다는 얘기입니다. 달이 떠올라 어, 상조, 뭐 서로 비추자인데 상대가 있으면 상자는 그냥 관용적으로 붙습니다. 꼭 서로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밝은 달이 떠올라 달을 비춰주네, 이래 이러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에, 이 사람은 사람하고 즐기는 게 아니잖아. 충분히 혼자 놀다가 달이 떠오르면 달과 같이 즐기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시의 격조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밝은 달 떠올라 나를 비춰주네. 그것만 가지고도 나는 충분하네, 이런 얘기입니다. 금을 혼자 타는 것도 다 즐겁고, 그러다가 시를 길게 읊조리는 것만 갖고도 나는 충분한데 여기서 밝은 달까지 떠올라서 나를 기쁘게 하는구나. 시와 금과 음악과 시, 시를 즐기면서 자연을 만끽하는 그런 왕의 사상이 여기에 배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죽리관을 매우 격조가 높은 시로 이 중국 사람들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압니다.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진짜 술 잘 먹는 사람은 혼자 먹더라고. 나는 술꾼이 아닌가 봐. 혼자는 못 먹겠대. 맛이 없어서. 누가 있어야 수다 떠느라고. 지난 토요일 날 제주도 갔어, 제주도. 어, 거기 가서 사랑과 평화 그 원년, 들국화 원년 멤버. 들국화 들어봤어? 난 처음 들었어. 전인권, 최성원? 이, 이 최성원이 왔어, 그때. 전 누군지도 모르는데 자기가 최성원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 이, 이병형이라는 그 사랑과 평화 멤버였던 사람이 색소폰을 쫙 부는 거지. 한 오십 명 그 모아놓고 그 토크쇼를 하는 건데 전부 아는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 끼리끼리 그냥 모여서 이제 그거 뭐 장기자랑처럼 하기도 하고 혼자 떠들기도 하고 그러다가 끝나고 났는데 신통치 않은 음식을 딱 놓고 거기서 술을 먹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더니 술이 좀 조금 되더니 서로 노래를 부르는데 한 놈이 가서 기타를 탁 치면 한 놈은 가서 피아노 치고 장관이야. 어? 어?
어디 있어요?
제주도에서.
그 무슨 행사에
그 뭐죠? 오뚜힐? 오뚜힐인가? 그거 거기 있어, 거기. 행사가 아니고 그 이, 이, 아니 가끔 하는 거지. 뭐 이병영이라는 친구가 자기가 그걸 하니까 나보고 오라는 거지. 그래서 이게 어떻게 노나 하고 갔더니 진짜 즐겁게 놀더라니까. 밤새도록 촛불 켜놓고 놀아. 어. 내가 나도 술 그러면 애지간히 먹는데 지쳐서 중간에 돌아섰다니까. 얼마나 힘이 든지. 응, 그래서 막 그렇게 즐겁게 지내는, 아, 딴 세상이 또 있구나. 이 사람들이 얼마나 순박하고 착해 보이는지 정말 즐겁게 놀았어. 기분이 아주 좋았어. 그 사람들이 다 잘 보니까 내가 이렇게 면면을 보니까는 다 음악하던 사람들이야. 근데 조용필이가 못 된 거지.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이병영이라는 내 친구는 조용필하고 부산에 같이 놀았다는 거야. 그리고 그 황소걸음이라는 서유석이가 부른 노래 있다네. 지가 작사 작곡해서 서유석이 주었다는 거야, 그거. 어. 이제 한 가닥 하는 사람들인데 결국 그렇게 이제 조용필은 조용필과 다른 점은 이 퍼센트 부족한 거야. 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 퍼센트 딱 부족한 거야. 어떤 때는 지들끼리 잘 놀더라고. 노래도 잘하고, 뭐. 그리고 혼자, 어, 금을 타고 혼자 시를 읊고 그러면 밝은 달이 떠올라서 친구가 돼주고 얼마나 멋있습니까? 음. 예, 왕유의 이 죽리관은, 죽리관이라는 시가, 어, 격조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죠. 홀로 한, 홀로 깊은 대숲 속에 앉아서.
그물 타다가 다시 길게 시를 읊조리네. 길게 휘파람을 부네 이래도 되는데 분위기는 조금 시를 길게 읊조리네가 더 나을 것 같아. 숲이 깊어 아는 사람 없으니 밝은 달 찾아와 나를 비춰주네. 음. 찾아오는 이가 없어서 서운하다는 얘기 아닙니다. 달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사람보다 달이 더 좋다는 그런 뜻이죠. 자, 읽습니다. 독조와 유황리하야 단금 부장소라.
단금 부장
심림인 부지하니
중임인 부지하니
명월래 상조라.
명월래.
세 번째 구에서 심림인 부지하니 숲이 깊어 아는 사람 없으니 이래도 되지만 숲이 깊어 찾아오는 이 없으니 달이 대신 찾아온다. 이거 괜찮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